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수리 정석으로 제대로 하는 샤인카입니다. 쏘렌토 한 대가 입고를 했는데요. 주차 중에 피해를 당했는데 가해자가 그냥 도망갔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를 찾아봐도 잡을 길이 없어서 자비로 수리하고자 입고를 하셨어요. 뭐 여기 파인 부분도 있고요. 이런 데는 천상 빠데 발라서 살을 좀 채워주고 도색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게 가니쉬는 멀쩡해요. 이 가니쉬까지 상처가 났었으면 부속값이 또 한 오십만 원 가니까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나올 텐데 천만다행으로 가니쉬는 멀쩡합니다. 아래쪽에도 긁힌 데가 있고요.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도색 방법에는 아시겠지만 부분 도색과 한판 도색이 있는데 저희는 부분 도색은 하지 않아요. 나중에 하자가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도색은 볼펜으로 딱 찍은 것만큼 있어도 한판 전체에 도색 들어가야 돼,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 차주분 역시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범퍼를 탈착하지 않고 마스킹으로 도색을 하고 하실 건지, 탈착을 해서 이런 안개등이라든지 센서 다 분리한 다음에 도색을 할 건지를 여쭤봤는데 정석으로 하고 싶으시답니다. 탈거하지 않고 마스킹으로 싸고 도색을 하게 되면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이런 부분에 페인트가 묻어서 굉장히 보기 흉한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이런 센서, 센서 주변에 고무 이런 데에 페인트가 묻게 되면 오작동을 하는 경우도 왕왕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석은 탈착을 해서 부속품 다 드러내고 순수 범퍼만 도색에 들어가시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고 에프엠이신 거예요. 또 도색을 하시게 되면 이 차량은 지금 펄 차량인데 이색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뭐 수치상으로 뭐 얘기하기가 또 좀 힘들잖아요. 측정하는 기계가 저희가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차주분마다 보시는 눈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이색이 얼마큼 난다고 딱히 설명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말씀드릴 <laughs> 수가 없고, 이 색은 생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차주분은 뭐 교환하면은 색깔 맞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 부속 가게에서 부속을 팔 때 도색을 해서 파는 줄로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범퍼, 뭐 휀다, 본네트 이런 부속은 전부 다 도색이 안 된 미도색으로 판매를 합니다. 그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딱 금방 이해를 가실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차종별로 색깔별로 그 부속을 다 갖고 있을 수가 없어요, 부속 가게에서. 그리고 예를 들어서 도색을 해서 판다고 하더라도 배송 중에 칠이 까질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전부 다 도색을 안 한 상태로 물건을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그 무지 상태에 있는 부속을 도색을 해서 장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교환을 하시던 도색을 하시던 도색을 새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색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순수 검정색을 제외한 모든 칼라는 이 색이 생긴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요거 차주분도 제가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정석으로 하실지 마스킹으로 싸고 칠하실지. 차주분은 정석으로 말씀을 하셨고요. 차주분이 요청하신 대로 범퍼 탈착해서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도색 후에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나중에 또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네, 올뉴쏘렌토 앞범퍼 도색 다 끝났습니다. 하... 순수 검정색을 제외한 모든 컬러는 도색을 하시면은 이 색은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차량처럼 펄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펄 차량은 이 색을 조금 더 감안을 하셔야 돼요. 저희가 최대한 맞춘다고 맞춘다 하더라도 깔맞춤이 안 돼요. 상처가 깊이 났던 부분은 퍼티 발라가지고 면 살려가지고 도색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작업, 상처 났던 곳은 뭐 멀쩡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다 탈착을 해서 차주분이 원하시는 대로 탈착을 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까마색 부분이라든지 센서 역시도 칠 무대 묻은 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도색했는데 허연 페인트가 여기저기 묻어 있으면은 보기 흉하잖아요. 이렇게 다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하면 페인트 묻을 일이 없죠. 자, 쏘렌토 차량은 이걸로 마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리겠습니다.